기다렸다가 지금 당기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기다렸다가 지금 넘어가고 이러면 내려가면 세이브. 또 있어. 넘어가서 당기면은 와, 그대로 넘어가면은 여기가 당겨지고 이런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거를 당길 수가 있고 이 빛을 따라서 여기로 넘어가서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타고서 넘어가서 당기고 좋았죠? 기다렸다가 타고 넘어가서 당기고 내려가서 여기 당기고 넘어가서 기다렸다가 지금 짜! 됐죠? 당기고 타고 넘어가서 차! 너무 급해. 아, 기다렸다가 타고 도달할 때까지 기다려서 당기고 당기고 넘어가서 아! 안 당기고 그냥 갔네. 아, 이 템포가 느린 게 난 너무 싫어. 당겨서 내려서 당기고 가서 기다렸다가 지금 내려가서 기다려주고 밟고 넘어서 당기고 기다렸다가 라인 그대로 내려가. 참 진짜. 아, 당겨. 기다렸다가 타주고 넘어가서 당기고 내려가서 당기고 해서 기다렸다가 점프 뛰고 넘어가서 내려간 다음에 아! 짱 세네. 당기고 기다렸다가 타고 앞으로 가서 당기고 내려가서 당기고 넘어가서 기다렸다가 지금 넘어간 다음에 기다렸다가 넘어가서 당기고 기다렸다가 이걸 어떻게 하지? 내가 먼저 가야 되나? 아, 너무 급해. 하나 점프 뛰지 마. 그래서 당겨. 그 다음에 건너가서 당기고 내려가서 아, 이씨, 아니, 당겨. 기다렸다가 지금 기다렸다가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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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당기고 건너가서 지금 넘어가서 왜 대시를 하냐. 내가 시킨 대로 해. 당기고 내려가서 당기고 가서 점프키 또 헷갈려서 죽을 뻔했고 내렸다가 밟고 넘어가서 당기고 기다렸다가 여기를 어떻게 가야 할지 생각해야 돼. 그냥 끝까지 가서 이쪽으로 넘어갈까? 지금 이렇게. 개어렵다. 지금 당겨. 좀 당기라고 좀. 아이 진짜 뭐 어떻게 했어? 뭐야, 쇼컷이 됐는데? 아, 아, 괜히 헛짓거리 하지 말고 당겨. 기다렸다가 지금 타고 넘어가서 당기고 내려서 당기고 쭉 가서 점프해서 넘어가고 지금 넘어가서 당기고 기다렸다가 지금 이쪽에서 기다렸다가 지금 내려가지고 당기면은 살았고 됐다. 그 다음에 타주고 해서 내려가면은 당겨. 됐다. 출구다. 너무 억까야 맵이 진짜. 에? 일단 당겨야 되는 건가? 아니야, 좀 내려와. 아니잖아, 내려와. 내려오라고! 안 죽죠? 올라가서 아, 이 세 개다. 못 참지. Save only one. 시끄러 임마. 뭐 하는 거야? 랜턴을 고치고 싶다고? 물론 가능하지. 돈만 준다면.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파는겨 바로? 바로 이랬다. 그거면 충분할 건. 잠깐 기다려봐. 자, 됐네. 이제 잘 작동할 거야. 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라고. 그 회중시계가 또 있다면 말이야. 고쳐져. 세이브. 뭐야 이건. 이곳은 세상의 가장 끄트머리에 세워진 톱니바퀴 성이다. 성의 가장 높은 곳에 마지막 블랑이 있다고 알려지지 있지. 성 안에는 들어오는 자들 모두 가로막는 문지기가 있다고 해. 그를 조심해야 할 거야. 알았어. 아! 야, 됐어. 넘어가서 한 번 더 경고한다. 문지기를 보게 되면 엮이지 말고 무조건 도망갈 것. 하나 가서 세이브. 지금 기다렸다가 어? 여기 갈 수 있나? 못 가네. 얏! 야, 싸우지 마 임마. 이 미친 벙어리 사이코가 날 공격해. 이건 놓으라고. 이봐, 나 좀 도와줘. 이 녀석 좀 떼어내봐. 쟤 떨어지라고. 이 끝인가? 니들끼리 알아서 잘 해결해라. 가서 당겨. 뻗고 다시 돌아가서 기다렸다가 지금 당겨.
구조 바뀌었어. 응. 세이브. 내려가서 올라가 준 다음에 넘어가서 당기고 돌아가면은 뭐가 됐지? 아, 여기가 되는 거구나. 지금 가서 내려가면은 오, 됐다. 빛을 모아서 세이브하고 와! 아! 이 자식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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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이거 간 다음에 밟고서 못 돌아가. 밟고서 내렸다가 그리고 밟고, 왜 이걸 왜 꺼? 밟고 돌아가. 그 다음에 넘어가서 밟고 돌아가. 다시 돌아가서 빛 채우고 다시 가서 내려가면은 뭐야? 세이브. 빛을 켜서 아, 키고 당기고 죽고 다시 모아서 내려가서 당기고 당기고 올라가! 다시 모아서 점프 점프 밟히고 넘어가. 야, 로딩이 왜 이렇게 기냐? 넘어가. 이거 아니잖아. 당기고 올라가서 이거를 꺼주고 세이브. 이거 타고 올라가면은 아무것도 안 되잖아. 이쪽 먼저 당기고 이것도 당기면 그 다음에 가서 이거 당기고 이 오른쪽에 빛이 있지 않을까? 일단 여기가 먼저 해야 돼. 아! <laughs> 됐어. 키고 다시 점프 가서 얘 당기고 이쪽으로 가서 이것도 당기고 내려가서 세이브를 하고 돌아가서 이걸 따라서 넘어가면은 아무것도 안 돼 있잖아. 아! 뭐야, 여기가 켜졌구나. 그러면은 일단 지금 다시 지금 아씨 지금 내렸다가 밟고 넘어가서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뭐 바뀌었나? 아무것도 안 바뀌었는데 뭐지? 올라갈 수가 있었나? 아니었는데? 여기가 올라가지나? 안 올라가지네. 이런 위에 누군가가 있어. 너 어째서 날 무시한 거야? 날 공격한 사이코는 그리스를 따르는 변절자임이 틀림없어. 그는 이제 널 공격할 거야. 너 역시 살아남지 못할 거다. 나쁜 녀석. 내 앞에서 꺼져버려. 죽어버렸네? 당기고 세이브. 이러면 어떻게 해? 넘어가. 됐어. 내려가봐. 이러면은 불이 꺼졌나? 가서 넘어가면은 됐어. 이걸 당겨서 돌아가면은 아까 그 문이 열렸겠지? 밑에 문이. 세이브하고 얘가 막혔네. 여기 아니잖아. 당겨. 올라가고 지금 아니 왜 이렇게 느긋해.
지금 넘어가서 아래로 내려가서 넘어가서 당기고 빛 모아서 세이브, 세이브 켜주면은, 아, 이거 아닌데. 켜주면은 올라가서 당기고 당기고 돌아가. 세이브. 그다음에 가면은 얘 뭐가 되는 거지? 내려와서 당기면은 뭔가 됐다. 그 다음에 이걸 당기면은 올라가고, 이걸 당기면은 빛이 켜지고, 이걸 당기면은 뭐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서 얘를 당기면은 얘가 켜지고, 그 다음에 점프로 넘어가서 이걸 당겨주고, 다시 점프로 넘어가서 올라간 다음에 이 아저씨는 누구지? 새로운 도전자를 만나는군. 성안까지 도착한 다른 도전자들은 모두 문지기에 의해 도망가거나 목숨을 잃었는데 말이야. 나 역시 마지막 블랑을 구하기 위한 신념 하나로 여기까지 왔지. 내가 여정의 과정에서 알게 된 과거의 역사를 그림으로 남겨놨었는데 자네에게도 도움이 됐나 모르겠군. 아무튼 마침 자네가 등장해서 잘 됐어. 문지기의 눈을 피해서 더 진전하기에는 더 이상은 불가능해. 여기서 문지기를 처치해야 하는데 저 문지기를 해치우는 계획을 생각하는데 나 혼자로는 부족했거든. 이 앞에서 나는 문지기를 붙잡을 함정을 파놓아서 내가 녀석을 붙잡는 동안 자네가 와서 마무리만 도와주면 돼. 간단하니까 꼭 부탁할게. 성공하길 빌자고. 잠시 후 보지. 라스트인가? 아! 야, 맞구나. 좋아, 딱 맞춰서 지금이야. 녀석을 잡았어. 당장 검은 빛의 스위치를 당겨. 오래 붙잡을 수 없어. 바로 당겨. 알겠으니까. 안 당겨져! 됐다. 죽었네? 아저씨 이름 돼요? 당겼는데. 아, 됐네. 세이브. 올라가.
일단 한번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죽었군. 다시. 아! 빛을 채운 다음에 세이브를 해. 세이브하고 우측에 타서 올라가고 지금 달리고 달려서 그 다음에 돌아가. 됐어. 빛 모아서 세이브하고 넘어가서 달리면은 됐다. 세이브. 올라와서 빛을 모아. 일단 당기고 얘 또 당겨. 그 다음에 불러서 불러온 다음에 그 다음에 세이브. 그 다음에 타고 올라가면은 여기에 당겨서 여기에 당겨서 넘어가면은 뭐가 되는 거지? 뭔가 왔다. 여기를 당긴 적이 있나 내가? 일단 당겨봐. 안 당긴 것 같네. 일단 넘어가봐. 넘어가서 당겨, 당겨, 당겨. 얘를 당기면 뭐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당기면 여기가 되는 거구나. 불이 켜졌고 이 상태로 일단 돌아가야 되는 건가? 돌아가서 여기를 밟고 돌아가서 나 돌아갈 방법이 없잖아. 여기를 당기면 될라나? 어? 일단 세이브. 빛을 먹고 이쪽으로 가면은 아무것도 없잖아. 아까 밑에 안 가봤던 것 같은데? 밑에를 한번 봐볼까? 여기를 이쪽을 안 가봤었는데? 뭐지? 함정인가?
올라가면은 빛이 있었나? 없었네. 모아야 되네. 다시 모아서 올라간 다음에 불발 끼고 가면은 됐어. 그 다음에 올라가서 빛 다시 모아서 열고 지금 가면은 됐다. 이러면 이제 성 안으로 들어온 거야? 그 다음은 뭐야? 어디 가는 거야? 모든 것을 의심해라. 모든 것은 조작될 수 있다. 완전 완전한 친절한 기적이. 세이브. 이 앞에 문을 여는 스위치는 가장 오른쪽 가장 높은 곳에 있다. 의심하라 그랬는데 나 벌써부터 의심하면 되는 건가? 야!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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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세이브. 얘를 당기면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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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내려가. 그럼 다시 올라가. 이쪽으로 가는 거겠지? 세이브. 이 앞에 문을 여는 스위치는 가장 오른쪽 가장 높은 곳에 있다. 아까 거기 아니야? 나 돌아왔어? 이런 젠장. 모든 것을 의심하라는 게 그 말이었나? 난 몇 번을 속고 있는 거지? 아, 그 다음에 가서 세이브. 일단 세이브. 그 다음에 올라가서 한 번 더 세이브. 가동. 점프. 아! 가서 점프. 점프. 올라가서 내려가고 점프. 기다렸다가 지금 네, 넘어가서 세이브. 당기고. 어홍. 그 다음에 가는 거구나, 일로. 이야! 이러면 나 죽었니? 잠깐. 아.
아, 될 것 같은데. 간다, 편법점사. 됐다. 아, 이거 아니지. 일로 가서 세이브. 그 다음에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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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죽어. 어? 왜 세이브를 였다 했어, 멍청아! 언제 돌아올까? 빨리 와. 아, 빨리 오라고. 뭐지? 왜 안 옴? 빨리 오라고, 씨. 왔다. 당기고 다시 가. 넘어가고 올라가서 다시 세이브. 당기고 건너가서 아, 점프 씹힘. 지금 지금 아, 지금 그냥 이렇게는 못 가? 천장 때문에 안 되네. 아, 미끄러워. 아, 나 이렇게 게임이 느린 거 너무 답답해. 내 기다림을 강요하지 마. 넘어가서 당기고 세이브. 그 다음에 내려가서 짜이. 내려가서 아니 왜 당겨. 내려가. 점프. 이씨.
아니, 왜 바로바로 안 하니? 내려가. 점프. 내려가. 점프. 됐어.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됐어. 세이브. 뭐지? 소수의 기술자들과 함께 아무도 모르게 설계했다. 네로 사이에 그리스가 숨어있기에 그 누구도 알릴 수 없었다. 그것이 진실이다. 설계자 일기장. 뭐라고요? 이거는 뭐 세이브하라는 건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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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빛이 있었나? 내가 기억하기로는 없었는데. 응, 없었는데? 그렇다면 여기는 어떻게 가라는 거지? 난 빛을 어디 가서 찾아와야 하는겨? 응? 나, 아니, 저기 가려면 빛이 있어야 되잖아. 나 여기 빛이 있는 거 못 봤는데? 여기 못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못 가는 거잖아. 편법 좀 갈 수 있나? 안 되죠? 어, 뭐야. 뭐가 하나 더, 아, 여기 원래 있는 건데, 나. 어? 뭐지? 없었는데? 빛이? 뭔가 새로운 걸 할 수 있게 된 건가? 내려가 봐.